카드를 뽑아가지고 궁술 하나가 없어. <laughs> 와, 다이애나 이 새끼 사람인가? <laughs> 와, 아니 다이애나 이 새끼 뭐 한 거야? 유정님 고맙습니다. 야, 와, 베인아! 아씨! 아이, 빌어먹을 새끼! 끌어, 끌어, 끌어! 땄다, 땄다, 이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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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린다. 오케이, 땄다, 이거. 아이씨. 오는 거 아니었냐? 아니, 야, 오는 거 아니었냐? 아니, 아니, 오는 거 아니었어요? <laughs> 이 새끼 CS 먹으러 이렇게 오는 척 하는 거 봐. <laughs> 와, 존 답 없는데? 아니, 미드가 답이 없어서. 뭐해? 어이씨, 다이애나 뭐예요? 마간신부터 갔어. 마간신부터 가고. 재넌이 형 뭐 하나 알려줄까? 안 알려줘도 돼. 나한테 말 좀 안 걸어줬으면 좋겠어. 지금 유채가 쓰려고 해도 쓸 데가 없어요. 하지만 지금 쓸 데가 있죠. 지금이야! 쪽! 야! 지금이야! 지금 쓸 기회죠. 이렇게 차분하게 해야 돼요. 오케이, 나이스. 뭐야, 왜 죽었대? 먹자. 저 다이애나 실력이야, 저거 내가 봤을 때. 여기 태웠는데 실버, 이거 당연히 잡아줘, 잡아줘, 잡아줘! 루시아장! 봐봐요! 이게 숨겨진 자기챔이라 했죠? 예? 봐봐요! 보맹! 아, 씨발! 아, 뭐야! 안 돼! 안 돼! 아, 진짜! 다이애나 템바. 이 새끼, 신발, 아, 콧물 나왔어. 신발, 야! 신발이 없어, 이 새끼!
바쁘다 바빠.
이 새끼 신발이 없어. 맨발에 다봉이야. 탓! 아.
하고 있다고.
착하네. 씨발 새끼. 저 새끼 좀 착했으면 좋겠다. 빵, 아, 슈발 망했어요. 다이애나가 이거 리셋했어요. 이거 망했어요. 아, 50개 고맙습니다. 야, 50개 사왔어! 이 자식 바로 뒤로 간다. 빨리 가! 야, 다이애나 가! 야, 이 새끼 다이애나 가라고! 아니, 이거 여기로 가지 말고, 이 새끼야! 아니, 거기로 왜 가냐고요! 예? 넌 왜 지금 가는데요? 아니, 거기 지금 뭐합니까, 진짜! 기다려, 야, 비트 온다, 비트.
잘 자기운이야.
누가 숙련도 5야? 다이애나가 숙련도 5야? 5야? 저 실력으로? 저 실력으로 다이애나 숙련도 5라고? 저 실력으로? 행동으로 보여준단 말이에요. 이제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보여주기 때문에.
어때? 어렵나?
트롤 방송 보러 왔는데 정상인가요? 아, 전 트롤 방송 아닙니다. 엄연히 실력 방송이에요. 아! 안 돼! 트롤 방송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laughs> 트롤 방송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네, 아까 그분, 네, 제대로 찾아왔어요. 아, 얘 이제 행동으로 보여준다니까. 아, <laughs> 쟤 이제 행동으로 보여준다니까. 아, 미드 차이라고요? 어딜 봐도 미드 차이야, 이게. 알았어. 제가 여러분들 미드 차이가 아니란 거 보여주겠습니다.
좋은데.
가자! 베인만 있으면 이길 수 있어! 천진반 개안! 도망가자! 도망가자! 베인만 있으면 이길 수 있어! 가! 리턴! 싸워! 들어가라고! 들어가라! 쓰레쉬 그랩을! 그랩! 전멸 평타는 어디! 전멸 평타는 뭐야, 이제!
오케이! 한타 대박! 이거 먹어! 점멸, 아니, 점멸 그랬다, 이거 점멸 평타를 왜. 야, 뺏긴다, 뺏긴다, 뺏긴다! 니알리, 니알리! 빅토르, 빅토르!
오늘은 운이 좋군.
적 더블 kill.
여러분, 이거 다 거짓말하는 걸 아시죠?
좋은데.
적 triple kill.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와, 사람인가요? 자, 안녕하세요, 재넌입니다. 유튜브 재넌, 요거 말이죠. 요거 구독을 꼭 누르세요. 이거 누른 다음에 그 다음에 좋아요 버튼까지 눌러주시고, 헤헤, 아프리카 TV에서 재넌을 검색하시고 생방송을 즐기시면 완전 대박 개이득한 일이.